어? 아, 냄새. 아, 냄새.
공공 화장실은 왜 유독 악취로 인해 불편할까요? 그렇다면 이 악취로 인한 불편함은 어쩔 수 없는 걸까요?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안 갈 수도 없는 화장실. 누가 좀 해결 좀 해주세요. 우리 모두의 불편함을 해결해줄 해결사가 떴다. 여러분께 냄새를 쏙 잡아주는 양변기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냄새 잡는 양변기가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파이프를 세라믹으로 만들었고 물은 물대로 사용하게 하고 공기는 공기대로 사용하게 하는 이중 역할이 기능성 변기의 특징이자 특허 부분.
우리나라 사람들도 대부분 다 보통 5단은 1700 회전하는데 이거는 700밖에 회전이 안 합니다. 전기료는 저 3와트가 들어가가지고 1년 사용해봤던 한 600원밖에 사용 안 됩니다. 경제적이고 시설하는데도 간편하고 일반 변기 똑같.
두 가지가 있어요. 기존의 양변기와 기능성 양변기. 어떻게 냄새가 안 나는 거를 확인시켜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냄새를 빨아들이지 못하는 일반 양변기. 보이시나요? 연기가 나가는 방향이 확연하게 다릅니다.
수구로 해서 연기를 빨아들입니다. 빨아들여가지고 밑에 모터로 해서 냄새를 잡아줘가지고요. 냄새가 위로 나오질 않습니다.
혹시나 해서 연기 나는 쪽을 서로 바꾸어 다시 비교해봐도 기능성 양변기의 모터가 냄새를 빨아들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기존 변기는 이렇게 연기가 위로 올라옵니다. 냄새가 비산돼가지고 사람들이 냄새를 맡을 수 있고요. 저희가 개발한 기능성 양변기는 냄새가 밑으로 빨려져서 냄새가 비산되지 않고 아래쪽으로 해서 냄새가 전혀 안 나는 겁니다.
냄새의 원천적인 문제 해결로부터 비롯된 개발, 그리고 결과를 우리는 함께 보고 있습니다.
오, 정말 너무 신기해요. 냄새도 안 나고 연기도 위로 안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